여보세요. 뭐라고? 지금 전선이 밀려버렸다고! 그놈들이 오고 있다. 병맛 고양이들이 실화냐? 자, 하부 여러분들, 오늘 브바일 게임은 바로 냥코 대전쟁입니다. 요거 요번에 할로윈 업데이트 10월 31일이 할로윈인데 그 전에 이벤트가 바로 생겨버렸다고요. 자, 일단은 할로윈 이벤트 기간이라서 뭐 이것저것 많이 준대. 딱 들어가버리면 일단은 뿌려야지. 오케이, 할로윈 이벤트 개최 기념 통조림 20개를 꾸리득 날마다 줘버립니다. 요거 할로윈 기간 동안에만 주는 거니까 매일매일 20개씩 그냥 챙겨가세요. 까먹지 마라. 챙겨라. 자, 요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또 누굽니까? 현질전사. 자, 냥코에서 원래 레어 뽑기가 좀 힘든데 할로윈 기간 동안에만 150 통조림을 30 통조림에 해주는 건 이거는 너무 해자야. 다 질러야 돼 그냥. 좋은 거 하나 주냐? 이거 좀 별론데. <laughs> 자, 어쨌든 하루에 한 번씩은 꼭 30 통조림에 레어 뽑을 수 있으니까요. 할로윈 이벤트 기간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요런 이벤트 있을 때는 무조건 해줘야 되거든. 그게 게이머의 자세야. 잠깐, 또 뭐 빠뜨린 거 없나? 잠깐, 할로윈 이벤트 기간 때 통조림 20개 일단 무조건 주고 150원짜리를 30원에 싸게 해주고 1회 뽑기. Cute한 소녀들이 한장 출연! 니코니코니. 근데 사실 이런 미소녀도 좋긴 좋지만 제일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요거 냥프킨! 나의 취향 저격이야. 이벤트 할로윈 스테이지 깨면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오늘 요거 공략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 뭐 게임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냥 상대 성 하나씩 두고 고양이들 병맛 고양이 다 쏟아내가지고 그냥 두드려 패고 성 박살내면 클리어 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병맛 부대 편성. 고양이들을 얼마나 병맛으로 배치를 하냐에 따라서 전투의 승패가 결정되는 건 내 생각이다. 작정하고 병맛으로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제가. 자, 일단 기본 고양이는 75원짜리를 하나 심어줘야 돼, 무조건. 그 다음에 각성미 고양이 넣자, 이거. 각성미 고양이 하나 넣고. 개구리 고양이 닌자? 요건 제가 또 빠질 수가 없죠. Amazing Frog. 잠깐, 이건 뭐냐? 고양이 밧줄? <laughs> 요것도 내 취향이야. 고양이 밧줄 한 마리 넣고요. 야, all color 발차기 공주. <laughs> 고양이 듬뿍. 역시 냥코기 때문에 고양이 듬뿍 넣어준다. 왠지 셀 것 같아. 세 마리 똥똥 뭉쳐가지고 그냥 머리로 쳐박아버리는 거 아니냐? 고양이 닌자. 닌자는 기본적으로 뽑아줘야 되는 거죠. 예, 세게 생겼잖아. 닌자는 무조건 세. 아, 잠깐만. 고양이 발키리 진? <laughs> 요거는 약간 끝판 보스격으로 한 마리 넣자. 그 다음에 <laughs> 예술의 고양이 스태츄. 자유의 여신 고양이인 것 같은데 예술적 감각을 위해서 또 요거 한 마리 넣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하면 캐릭터 잘 모르겠어요. 제 취향대로 넣는 겁니다. <laughs> 너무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잠깐만. 아, 이것도 살짝 땡기는데 이거. 아이씨, 이거 넣을까? 아이씨.
에이씨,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일단 가자. 자, 일단 편성됐으니까 할로윈 스테이지 해볼 건데, 원래 여기 이벤트 스테이지라고 해서 냥코대전쟁 또 생겼거든요. 할로윈 이벤트. 그런데 요거 세계편에 일본 깨고 나면은 저처럼 레전드 스토리라고 따로 뜨게 됩니다. 여기 들어가야 할로윈 스테이지 이벤트 참여할 수가 있어요. 오늘 중요한 건 뭐다? 할로윈 이벤트다. 자, 여기서 전투 개시 들어가서 할로윈이 돌아왔다냥. 요거 제가 몇 판 깨놨거든요. 이어서 깨볼게요. 요거는 최종 보스 깨가지고 냥프킨 내가 무조건 얻는다. 자, 제가 편성한 병맛 고양이들. 요거 뭐 솔직히 말하면 고수분들이 뭐 배치하는 게 있는데 저는 전략 같은 거 잘 모르겠어요. 일단 내가 지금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요거 1035원짜리 요거 고양이 한번 써보고 싶거든. <laughs> 돈 좀, 야, 돈 조금만 더 버텨. 1035원 나와! 양찌! <laughs> 장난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왜 나오자마자 죽어? 아, 네, 일단 닌자 뽑아주고요. 닌자도 뽑을게. 하야, 차파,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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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오케이, 고질라 뽑아. 고질라 가자! 뭐야 고질라 뿔로 쳐버리는데? 야, 뒤에 뭐 양하고 지금 엄청나게 온다. 고질라 한 마리 더 뽑아. 고질라 지금 뭔가 약간 꼬인 것 같, 망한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 한번 올려주고요. 돈 스피드 개구리 뽑아주고요. 야, 대포 좀 빨리 모아. 대포 개구리 또 뽑아주고. 야, 밀린다. 완전 밀린다 지금. 야, 몸빵으로 버텨. 몸빵으로. 야, 자유의 여신상 뽑아. 자유의 여신상 이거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장난해? 에라 모르겠다. 그냥 야야, 대포 모을 때까지만 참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대포로 그냥 날리면 돼요. 고질라 한번 더 나와. 버텨 버텨 버텨. 이 전략의 실패인 것 같다. 잠깐, 대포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대포 나올 때까지만 참자 제발. 고질라 조금만 더. 닌자. 자, 발사 들어간다. 셋, 둘, 대포 발사! 나름 정리됐네요. 여기서 내가 보기에 공주 요거 하나 안 뽑았다. 공주 한 번 뽑아볼게. 675원짜리 뭐냐 이거. 발차기 공주가 왜 튀어나와 여기서? 야, 이거 나 기어가는 고양이 나 이거 엄청 기대했는데 얘는 뭐 싸움도 제대로 못해. 야야, 좀 제대로 때려봐야. 기어만 가고 때리지를 못하니 그냥 아주 뭐 쓸모가 없네 그냥 아주. 어떻게든 버텨보자. 야, 못 버티냐? 이 망각이냐? 이게 너무 어렵네. <laughs> 어, 뭐야? 부활 가능한데 대포 발사 가능 상태로 money max로. 오케이, 간다. 복수다. 그렇다면 제가 뽑고 싶었던 미소녀 한번 뽑아볼게요. 이야, 포스 보소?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지금 다 뽑아. 뽑아, 뽑아. 가자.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야, 때려 찍어. 이야, 역시 비싼 게 좋긴 좋구만. 그냥 찍어버리네. 내가 가장 좋아했던 기어가는 고양이는 아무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돌렸다가 찍어. 오케이, 가자. 후속공격 가자. 기어가는 애 공격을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흔들면서 공격하는구나. <laughs> 자, 후속 나오고요. 이대로 이어세를 몰아서 다 두드려 패면 되겠다. 와, 진짜 힘들었다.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보스가 따로 이렇게 또 뜨는구나. 큰일났네 이거. 막을 수 있을까? 우리한테 지금 대포가 하나 있기 때문에 버티면 돼요. 3,000원짜리 하나 더 뽑자. 더 뽑을 수 있어 지금. 뽑아. 오케이, 나이스. 뽑았다. 자, 버티면 돼, 버티면 돼. 대포 한번 쓰고 밀어붙이자. 그대로. 돈 모을게. 지금부터 돈 모을게요. 이게 나름 전략이 그래도 좀 필요하긴 필요하지. 부엉이 저거 겁나 세네. 등치 겁나 커가지고. 자, 찔러. 오케이. 야, 죽었다. 3,000원짜리 죽었다. 대포 가사!
빠세! 야, 마구 뽑아라, 마구 뽑아라, 마구 뽑아라. 큰일 났다. 여기서 밀리면 끝장이다. 야, 큰일 났네 이거. 비빌 수가 없는데? <laughs> 겁나 세. 박쥐! 박쥐 왜 이렇게 센 건데? 야, 안 돼. 야, 이대로 밀리면 안 돼. 야! 자유의 신상! 야! Oh my god. 야, 이거 조합이 이렇게 중요하다. 다시 이어갈게요. 야, 이거 조합을 잘못해버리니까 이거 그냥 끝장나네. 대포도 한번 발사할게 지금? 오케이, 데미지 들어갔고. 아, 야, 부엉이 두 방에 지금 3,000원짜리 날라갔어. 야, 바로 후드려 차. 그냥 후드려 빼. 돌돌이, 그래, 돌돌이 나가고. 두드려 패, 두드려 패. 고질라 나가. 야, 대포까지만 좀 버티자, 인간적으로. 대포까지만, 얘들아. 어떡하지? 그렇습니다. 역시 전략이 중요하네요. 예, 제가 너무 병맛으로만 뽑았나봐요. 야, 나 그럼 작정하고 요번에 진짜 제대로 조합해볼게. 야, 다 빼, 다 빼. 이거 안 되겠어. 못 쓰겠다 이거. 겁나 세네. 없냐? 겁나 세네. 왕대가리군. <laughs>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왕대가리군 놓고 섹시 고양이 욕조. 이거 무조건 셀 거야. 100%야 이거. 야, 겁나 비싼 거 뭐야? 겁나 비싼 거 6,400원짜리 지룡한 소돔 요런 거 넣어줘야지. 포스지. 겁나 빡센 애들 다 집어넣어. 나 열받았어 지금. 고양이 벽, 이게 왠지 몸빵인 것 같거든. 고양이 벽 집어넣고 원거리 공격 한 마리 집어넣자. 슈퍼 미스터. 완벽하다. 절대 안 진다. 무조건 깬다. 자, 지갑 사이즈 max로 바로 시작할게. 자, 스나이퍼 저격 지원 사격까지 하고 전투 깹시다. 자, 갑시다. max 상태니까 돈 겁나 빨리 차요. 위에 스나이퍼 고양이 한 마리 있네 저기. 열기구 타고 둥둥 떠있어. 대갈장군 천수가 하나만 뽑자. 오, <laughs> 이거 뭐냐, 장난해? 초병맛인데 이거? 얘는 뭐더라? 욕조 고양이. <laughs> 자, 뒤에 원거리 공격 한 마리 뽑고, 나이트 뽑고, 몸빵 고양이 뽑고, 부채춤 고양이 뽑고요. 스모 고양이 뽑아줍니다. <laughs> 대박인데 이거? 야, 4,500원짜리랑 6,400원짜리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어. 도대체 뭐가 나올지. 좀 있으면 부엉이 나올 거거든. 자, 최대한 버텨. 나왔다. 부엉이 나왔다. 이 자식. 이제는 안 진다. 오케이, 떴다! 6,400원 뽑았어. 대박인데 이거? 6,500원짜리가 좀 역할을 잘해줘야 돼 지금. 자, 그냥 다 비벼! 야, 공격속도 너무 느리잖아 6,500원짜리. 저격 좀 날려라. 야, 저격 좀 날려. 저격. 이 상태로 가면 어떻게든 잘 비비면 될 것 같은데. 야, 부엉이만 막으면 끝이야. 부엉이 막으면 나올 것도 없어. 자, 조금만 돈 좀 더 모아서 4,500원짜리 한번 뽑아보자. 발사! 대포 한 발사 쏴주고. 오케이, 뒤로 한 타임 밀고요. 4,500원. 야, 4,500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뽑아! 뭐야 이거? 에반게리온이 여기서 왜 나와? 이거 거인 아니야? 야, 대박이다. 팔꿈치로 때려버리기. 오케이! 4,500원과 6,500원의 조합 박살내버렸습니다. 스무스하게 밀어버리자 얘들아. 총공격 가사! 다 밀어버리자. <laughs> 오! 주먹으로 꼴밤 때려버리기. 역시 병맛도 병맛인데 조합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밀어붙여! 가사 밀어붙이자!
꼴밤 때리기. 장전 빠세. 자, 이 정도면 뭐 순삭이지. 클리어야 클리어. 완전 쏘네. 이것은 전략의 힘이었다. 잠깐만, 여기서 좀 필요 없는 애 마지막으로 좀 보강 좀 할게요. 이거 대포 쏘는 애 얘 별로였고 고양이 해커를 넣어야 되겠어 차라리. 오케이, 이 정도만 수정해가지고 바로 갈게요. 이제 한 판만 더 깨면 냥프킨은 내 거다. 자, 여기서 속도 빠르게 하는 아이템까지 다 써버리고요. max까지 쓰고요. 저격까지 모든 걸 쏟아붓겠어. 가자! 자, 대갈 한 마리 뽑고 <laughs> 천수관은 뽑아주고요. 뭐 푸들이 저기서 왜 나와? 푸들 안돼 저리가. 야, 푸들 세긴 세다 나름. 야, 이제부터 돈 좀 모아야 돼. 돈 좀 모아야 돼. 야, 부엉이가 바로 나오네? 야, 시작부터 부엉이 나오는 게 반칙이잖아. 아니, 시작부터 부엉이 나오면 이거 어떻게 깨 이걸. 아니 겁나 센데 이거? 박살내겠어. 야, 6천짜리 바로 뽑아야 되겠다. 6천짜리 뽑고 4천짜리 바로 뽑아야 되겠어. 와, 얘들 진짜 너무하네. 너무 세잖아 이거는. 한 방에 다 죽어 그냥. 대갈장군 뽑아. 대갈장군 버티고 speed up. 야, 박살. 야, 이거 어떻게 깨라고 이걸! 전략적으로 하면 됩니다. 왜 못 깨? 시작하자마자 4,000원짜리 바로 뽑을게요. 그리고 돈 모은 다음에 바로 6,450원짜리 뽑는 겁니다. 일단 대포로 한번 쏴주면서 얘로 밀어주고 꼴바 한번 때려! 자, 6,400원 하면 돼. 뭐야, 죽었어? 뭐야? 와, 장난 아니래 진짜. 야, 싸구려 다 빼 그냥. 스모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무조건 센 놈으로 간다. ultra super rare로 간다. 야, 내가 일단 비싼 놈으로 다 넣었거든요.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보자. 경험치 다 사가지고 파워업 다 시킨다 진짜. 전투 개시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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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센 놈 하나 뽑으면 돼. 센 놈 하나 뽑으면 돼. 야, 일단 뽑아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우와, 겁나 세. 한 방에 다 그냥 후드려 패네. 머리는 아직 뽑을 필요 없을 것 같고 기다려봐. 야, 부엉이. 야, 조금만 몸빵. 야, 몸빵이 안 되냐? 그렇다면 요거를 뽑아줘야 되겠군요. 요거를 안 되냐? 야, 좀 버텨줘야지. 그래. 부엉이 너 죽인다. 센 놈들로 다 가자. 야, 발사. 대포 발사해. 야, 한 방에 너무 다 죽어. 진짜 너무 세잖아 이거. 아, 어떻게 버티라는 거야 나보고. 얘는 뭐야? 아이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너무 무한으로 이어서 한다. 뽑아. 얘, 어휴, 핵간지인데 이거 겁나 셀 것 같은데? 대포 한번 날려주고요. 때려주고. 야, 한 대만 좀 버텨라. 때리지도 못하고 자꾸 맞으면 어떡하냐. 천수관은 아직 안 뽑을 거야. 야, 여기서 포기하냐? 절대 no no. 야, 여기서 요거 써주고 요거 써주고 돈 좀 더 모았다가 5,600원짜리 하나 뽑자. 왠지 셀 것 같다. 저거 몸빵 될 것 같거든. 발사 한번 쏴주고 한 턴 뒤로 밀리는 거죠. 5,600원짜리 하나 뽑아주고. 용 타고 오는데 설마 용을 네가 이기겠어? 대갈장군 한번 뽑아주고요. 설마 용을 이기겠니? 용을 만만하네? 얘들아. 야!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 36% 체력? 거의 다 왔어. 돈 다 쓴다 내가. 제발 버텨. 천수관을 뽑아주고요. 천수관 제발 한 방에 죽지 마라. 좀 제발 때려. 대갈장군 아낄게. 대갈장군 아낄게. 돈 좀, 야, 돈 좀 더 모아. 대갈장군 뽑자. 대갈장군 뽑았어. 야, 이렇게 쉽게 죽으면 또 어떡해!
모든 걸 쏟아붓겠습니다. <laughs> 야, 두드려 패. 야, 두드려 패. 제발 좀. 좀 버텨, 버텨. 오케이, 버틸 수 있겠. 그래, 뭐 어떻게든 부엉이만 잡고 나면 뭔가 해결 방법이 보이겠지. 자, 대포를 지금 쏴줘야 되겠지. 대포 한번 쓰고 뒤로 밀리고. 야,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때려. 내가 여기서 포기할 것 같아? 어림없는 소리. 이 부엉이를 깰 수가 없습니다. 캐릭터 편성을 바꿔야 되겠어. 머릿수로 밀어붙인다. 박리다매라고 하죠. 한 방에 죽을 거면은 박리다매야. 머리통 여도 필요 없어. 어차피 한 방이야. 정말 빡세구만. 가자. 저 부엉이 나타났지? 지금부터가 고비야. 야, 이거 부엉이 한 방에 다 녹잖아. 안돼, 안돼, 제발 적당히 해 임마. <laughs> 적당히, 적당히 해 임마. Oh my god! 아니 부엉이 너 죽을래 진짜 나한테? 야 부엉아, 현피 뜨자. 여러분들, 저는 깨달았습니다. 냥프킨 할로윈 이벤트 스킨을 획득하기 위해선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요. 완벽한 조합을 찾고 말갔어. 기다려라 부엉이야. 너 두드려 팬다 진짜. 질러, 야 질러. 다 질러. 뽑아. 여러분들 할로윈 때 뽑으세요. 다 뽑아. 뽑아 뽑아 뽑아. 다 뽑아. 돌려 돌려 돌려.